자, 여러분, 맛있는 아침상이 차려졌습니다. <laughs> 아침부터 고기를 가지고 온 이유가 있지요.
와, 빨리 먹죠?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빨리 먹어요, 빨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옛날에 제가 너무 많이 샀잖아요.
예.
옛날이 아니고 며칠 전에.
예. 예.
그래서 이걸 어디다 쓸까 어디다 쓸까 막 고민을 했는데 오늘 데시벨로 하루 살기를 하겠습니다.
예. 데시벨이요?
데시벨 측정을 해서 또 이게 달고나가 소리가 크잖아요.
예.
반대로 소리 내지 않고 먹기를 해야 돼요. 제일 크게 낸 사람은 못 먹습니다.
에이, 왜 그래요?
저도 저번에 갓김치랑 상추 싸서 밥 먹었습니다. 밥 넣고요. 쌈장 넣고요. 김치 올려서. 그리고 하루 종일 이거 하나가 자기 거예요. 최대한 조용히.
아주 조금 먹으면은 그러면은 아,
아주 쬐끔 먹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하루가 끝났을 때 제일 마지막에 가장 많은 양을 먹은 사람한테 선물이 있어요.
예. 예.
그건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그럼 할까요?
저 먼저 하는 거예요?
네, 자, 우리 토니님 먼저 합시다. 이거 어금니로 하셔야 돼요, 반드시.
예.
이게 너무 딱딱해서 어금니로 하고 끝에만 살짝 합시다. 저기요, 깨무는 순간 61 나왔어요.
예. 그 다음으로 나이 제일 많은 우리 토깽씨.
저 할게요.
53 나왔네.
와!
3. 아.
다음 우리 나린씨. 53!
53.
53?
53! 어쨌든 토니님보단 다 적음이에요.
53.
지금 토니님 유력합니다. 다린이 갑니다.
<laughs> 됐어, 됐어. 됐어. 71이야. 71이야. 잠깐만. 다린이랑 저랑 못 먹는 거예요?
아니, 한 명만 못 먹는 거예요.
아, 한 명만 못 먹는 거예요? 진짜요? 저 먹을 수 있네요?
어떻게? 어떻게 우리 다린이.
자, 빨리 먹읍시다.
다린아.
오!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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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브라보.
나린아, 한우 떨어지겠어. 어? 한우 떨어질 것 같아.
자, 이제 불을 끕시다.
꺼요?
네.
오, 빨리 끄고. 자, 한 점 빨리 드셔보세요.
네, 저요 먼저?
네.
여기.
오.
나린이 먼저 줄까? 뜨거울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오, 어때요, 어때요?
괜찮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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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맛있어? 응. 오, 오.
맛있어요? 자, 빨리 드세요. 아, 진짜 빨리 좀 드시라고요. 나도 좀 먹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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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으면 됐고, 빨리 카메라 봐주세요, 이제.
아, 맛있다.
나 이거 맛있어.
다린아,
응? 엄마, 난 괜찮아. 난 고기 종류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아니, 다린이 한우는 좋아하지 않아?
응?
한우는 좋아하지 않아?
응? 이런 게 더 맛있어, 나는.
진짜 안 슬픈 거 맞지?
응.
<laughs> 아, 이게 솔직히 주고 싶거든요.
응.
근데 이게 좀 애들이 불쌍해서 주고 막 그랬더니 댓글로 그냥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
응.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줄 수가 없고 다린아.
맞는 말이긴 하죠.
네, 우리 다린이는 내일 아침에 줄게요.
응.
응.
어? 내일 아침에 줄게.
응.
아니 설거지
토깽씨! 설거지!
뭐?
설거지 한 판 하시죠.
설거지 요정은 토니님 아니냐고요.
아닌데요? 저 아닌데요?
왜 아니에요? 아닌데요? 이게 뭐예요?
응, 달고나로 하자, 그러면.
어. 하시죠.
자, 그러면 좀 바꿀게요.
반대로. 예.
아까 전에 보니까 60데시벨이 약간 그 경계 같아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60데시벨이 넘는 사람은 무조건 설거지 하기. 뭐 3명이 걸리면 3명이 같이 하고.
오, 좋네요. 그래요.
<laughs> 그럴까?
좋아요. 좋아요.
60데시벨을 넘지 마라. 자, 다린씨 준비되셨나요?
응.
60을 넘으면 안 돼요.
<laughs> 됐어요. 68.
저기요.
됐어요.
68.
<laughs> 계속 60 더 계속.
됐어요. 됐어요.
<laughs> 이거 조그맣게 먹게 하는 건데 너 왜 이렇게 큰 소리를 선물 때문에.
선물.
당첨! 예.
가장 많은 양을 먹은 사람한테 선물 있어요. 자, 우리 나린이는 해? 해? 오! 57.
토깽씨, 파이팅 하세요.
네.
당첨! 당첨! 60 넘었어요. 당첨! 당첨!
진짜요?
당첨! 자, 어디부터 먹어야 되나?
와, 짜증나.
통과.
짜증.
야!
잠깐만, 이거 좀 줘봐.
설거지 하세요, 빨리.
통과.
다린아.
아, 오늘따라 설거지도 많네. 예?
오늘 되게 운이 안 좋은 것 같아.
엄마가 해.
뭐를 같이 해야지. 빨리 이거 헹궈. 팔도 안 걷고 하십니까? 야!
자, 저희는 좀 쉬러 갈게요.
아니에요.
수고하세요.
토니님, 아, 잠깐.
아, 왜 그러세요?
저기요. 지금 이게 출시가 됐대요.
오, 맛있겠는데? 이거 먹어요, 우리.
자, 여러분, 지금 저희는 밥 다 먹고 설거지도 다 하고 좀 시간을 보내다가 간식을 먹을 시간이 됐어요. 지금 롯데리아 1인 혼닭을 먹으려고 합니다.
됐고, 빨리 시켜요. 지금 빨리 출출해.
네. 자, 그런 의미에서 데시벨.
빨리 시키세요. 맛있겠다, 그거.
데시벨.
데시벨이요?
누가 쏘는지 토니님이랑 저랑 합시다. 닭이 작으니까 두 마리. 소리 크게 낸 사람이 합시다. 아, 작게 낸 사람 할까?
그래요? 아니요, 크게 낸 사람을 해요.
크게 낸 사람이?
차라리 크게 낸 사람.
작게, 그러면은 크게 낸 사람이 이긴 거예요?
예. 예, 알았어요.
이야, 아니요.
63.
아, 소리 잘 안 나왔네.
71 나왔어, 71. 이거는 지금 우리가 말해서 그렇고.
아, 조용하세요.
왜?
어떻게 했어요? 와! <laughs>
이런. 잠깐만요. 이거 진짜 이상한데?
80.8. 토니님이 쏘겠습니다. 혼닭이 도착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겼을까 참 궁금하네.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이게, 오!
와, 이거 옛날 통닭인데요?
오! 애기다, 애기, 애기.
어떤가요?
진짜 작아요. 진짜 작아요. 이거 하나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어떤가요? 오, 냄새 너무 좋은데?
자, 냄새 너무 좋죠?
냄새 너무 좋아요.
자, 데시벨 챌린지 갑시다.
뭐라고요?
<laughs> 60데시벨 이상이면 못 먹습니다.
왜요?
60만 안 넘으면 돼요. <laughs> 다린아, 어떡해, 어떡해.
<laughs> 넘었어. 할게요.
안 넘었어. 대박.
엄마 나 할게.
이번에 먹길 바랄게요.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넘었는데?
땡땡땡땡땡 땡땡.
<laughs> 이거 내가 60 넣으면은 토연이 혼자 먹는 거잖아요.
잠깐만요. 이거. 예, 뭐 내가 산 건데 뭐 나 혼자 먹어도 되죠 뭐.
잠깐.
조용히 하세요.
어? 넘었어.
<laughs> 잠깐 60이라 했죠. 자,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아니, 저기요.
잠깐만요. 왜요? 왜요?
혼닭을 진짜 혼자 드시네요.
상관없어요. 왜요? 내가 샀는데. 다 내 거니까 관심 보이지 마요.
야, 우리 이거 놓고 가자. 맛있게 드세요.
자, 그래요.
우리 갑니다. 가자, 가자.
닭다리. 자.
<laughs>
아, 나만 먹는다, 나만.
자, 여러분, 저희는 저녁까지 다 먹고 이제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다린 씨는 뭐 하고 계십니까?
미니어처.
이게 뭐야?
맛있죠. 진짜 들어있어.
아, 미니어처 만든다고?
응.
여기 봐봐. 너 여기만 어질른 게 아니지, 지금?
응.
<laughs> 당당한데? 자, 주방도 지금 하다만 흔적이 이렇게 남았고요. 자, 정리를 이제 합시다.
디너
싫으면 데시벨 챌린지가 둘이 하자.
있습니다.
아까 전에 엄마 아빠가 치킨 사기로 둘이 했으니까 이번에 너네 둘이 하자.
알았어.
자, 더 소리가 큰 사람이 정리하는 거야. 자, 44. 44. 다린아, 44면 진짜 작은 거야.
응? 엄마, 난 선물 얻으려고 엄청 크게 먹을 거야.
아, 되게 크게 먹을 거야?
응. 이미 졌거야.
59. 자, 다 걸어놓고 정리하십시오. 자, 그럼 이제 우리 달고나 크기를 한번 봅시다. 누가 더 많이 먹어서.
일단 얘네 둘이는 탈락.
이거 누구 거야?
아빠는
이거 뭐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되게 많이 먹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쪽이 좀 많이 파였네, 이쪽하고.
누가 먹은 거야? 누구 거야, 이거?
다린이. 내꺼.
이름 봐봐.
아!
좋아?
아!
선물! 증정의 시간입니다.
뭔가요?
주세요.
네?
주세요.
네.
이것도 여기 다. 다린아, 너 다 먹어.
이게 선물이에요?
<laughs> 이 선물이야, 너 다 먹어. <laughs> 다 먹어,
좋아?
응.
다린아. 좋아?
응.
토린 여러분, 지루하고 반복되는 일상에 이런 작은 미션 하나씩 던지면서 보내면 아주 아주 재밌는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웠지요.
아, 그럼요.
그럼 토린 여러분,
좀 비켜보세요. 얼굴 가리잖아, 지금.
토린이 그럼 원샷으로 클로징 하십시오. 자, 되게 크게 잡아주세요.
이건 뭔가요?
엄청 크게. 얼굴 가린다면서요. 엄청 크게.
정말 이건 뭐 하시는 거죠?
엄청 크게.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내일도 놀겠습니다. 사랑해요.
놀다 놀자.
사랑해요.
안녕.